추석 특집 프로그램에서 보고 싶은 아이돌의 순위가 발표됐다. 지난 십삼 일 나만의 아이돌을 픽한다. 스타 투표 웹서비스 아이돌 픽에서는 추석 특집 프로그램에서 보고 싶은 아이돌은 이라는 주제의 투표가 진행됐다. 해당 투표는 지난 육 일부터 십이 일까지 진행됐다. 투표 결과 가수 강다니엘이 삼만 팔천백구십팔 표를 받으며 압도적인 차이로 일 위를 차지했다. 강다니엘의 뒤를 이어 이채연 육천육십 표, 이 위 김재환 사천십칠 표, 이 삼 위 갓세븐 진영 이천사십이 표, 이 사 위 헨리 천오백삼십 표, 가 오 위에 올랐다. 한편 강다니엘은 현재 유니버스에서 매주 숏폼 버라이어티 힐링 엠알 비디오 토닥리즘, 토다클리즘을 공개하고 있다. 또 엠넷 댄스 예능 스트릿 우먼 파이터 수유파에서 엠씨를 맡고 있다. 가수 강다니엘이 팬클럽 다니티를 위해 에이에스엠알을 비롯한 영상 콘텐츠를 준비했다. 유튜브 유니버스 오피셜 채널에는 티저 다니티가 원하는 건 다니엘이 다 해줄게요. 힐링 엠알 비디오 토닥리즘 영상이 업로드됐다. 공개된 영상에서 강다니엘은 너의 마음을 위로하는 다니엘의 토닥리즘 다 잘 될 겁니다. 토닥토닥이라고 말하면서 커피 만들기, 요리하기, 책 읽기 등 다양한 에이에스엠알 콘텐츠를 만들었다. 그는 생일이신 분은 이 영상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케이크는 다니티를 위한 거라서라며 생크림 케이크를 만들었다. 이어 그는 홈트레이닝을 하고 커피콩을 가는 등 여러 활동을 했다. 누리꾼들은 티저만 봐도 다니티에 대한 강다니엘 사랑이 넘쳐 흘러서 너무 좋은 콘텐츠가 될 듯, 티저만 봐도 힐링 그 자체, 다니엘은 존재 자체가 기쁨이고 선물 역시 인간 비타민 비타민 예리 등의 반응을 보였다. 지난 오 일 유튜브 유니버스 오피셜 채널에는 서브 선공개 다니엘 나 먼저 잘게 손에 핏줄 뭐야나 심쿵사로 주공 피처링 칼림바 연주 토닥리즘 영상이 업로드됐다. 이날 강다니엘은 칼림바 연주를 시도했다. 도, 레, 미, 파는 정상적인 음이 났지만 소리 플랫되자 그는 망치를 들고 직접 악기를 조율했다. 강다니엘은 헛웃음을 지으면서 별로 안 맞춰지는데 라며 당황했다. 그는 열일곱 개의 칼림바 건반을 모두 하나하나 조율해 완벽한 음을 만들었다. 같은 영상에서 강다니엘은 모차르트의 반짝반짝 작은 별을 연주했다. 그는 악보도 보지 않고 화음까지 넣어가며 수준급의 칼림바 연주를 선보였다.
누리꾼들은 천재 강아지 토닥리즘 속 행복하게 웃는 강다니엘이 힐링 그 자체다. 다니엘 보며 심쿵, 존재 자체가 행복이고 힐링이 다니엘 왜 이렇게 듣기 좋은 거지? 니리가 연주해서 그런가 등의 반응을 보였다. 이천십칠 년 원어원으로 데뷔한 강다니엘은 그룹 활동을 통해 부메랑, 에너제틱 등을 발표했다. 그룹 해체 이후에는 커넥트 엔터테인먼트를 세워 솔로 활동에 나섰다. 최근 커넥트 엔터테인먼트에는 씨엘, 씨엘, 여자친구, 그프리엔드, 출신 유주 등이 합류해 관심을 모았다. 힐링의 말비디오, 강다니엘의 토닥리즘은 엔씨소프트의 케이팝 플랫폼 유니버스에서 만나볼 수 있다.